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11월에 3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이번 주 주간 점검과 함께 용군단 사전 패치 2단계가 적용됩니다. 드랙티르와 기원사 생성이 가능해지고 드렉티르의 시작 지역인 금지된 해안이 함께 개방되죠. 또한 용군단 사전 패치 이벤트인 풀려난 폭풍이 아제로스 대륙에 찾아옵니다. 10레벨 이상의 캐릭터로 풀려난 폭풍적들을 처치하고 태고의 정수를 모아보세요. 이 화폐로 특별한 외형의 252레벨 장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 용군단에서 리메이크되는 울다만을 이번 주부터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롭게 조정된 울다만을 완료하고 여러 장비를 획득해보세요. 변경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주부터 지혜의 바람 버프가 비활성화되지만 크로미의 시간이 60레벨까지 확장되고 40레벨에서 60레벨까지 필요한 경험치량이 크게 감소합니다. 용군단을 준비하며 레벨업하기 아주 좋겠네요. 11월 16일 오전 8시부터 19일 오후 5시까지는 첫 번째 트위치 Drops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배틀넷 계정과 트위치 계정을 연동한 뒤 트위치 용군단 컨텐츠 방송을 4시간 이상 시청하면 용, 연, 애완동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Drops 이벤트는 용군단 출시 이후에도 계속되니 놓치지 마세요.
금주의 쐐기돌 어픽스는
경화, 파열, 폭풍, 장막입니다. 파열 중첩만 조절하면 아주 쉬운 주간이죠. 주간 이벤트는 전장 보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무작위 전장에서 얻는 명예 점수가 평상시보다 증가하죠. 11월 22일부터 29일까지는 순례자의 감사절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대도시에 차려진 잔치상에 앉아 대화를 나눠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